오늘 도착한 곳은 아주대학교 근처에 있는 용인대학교 호반 태권도장입니다. 어우, 상당히 멋있습니다. 역시나 운동기구들 정말 깔끔하게 정리가 돼 있고요. 그냥 말 그대로 질서, 질서 이게 눈에 보입니다. 자, 수련생 현황판이고요. 사무실 있고, 그리고 탈의실도 여자 탈의실, 남자 탈의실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가 돼 있습니다. 자, 공간 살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넓으니까 정말 확연하게 소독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네요. 앞부분에 한번 이렇게 공간 살균을 한번 진행을 할 거고, 뒤쪽에 또 공간 살균을 진행을 한번 할 예정입니다. 어, 체육관이 상당히 넓습니다. <laughs> 자, 호반 태권도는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이런 <laughs> 것들이 되게 많아요. 어, 저 이렇게 태권도장 벽면이 이렇게 이쁜 거 처음 봤어요. <laughs> 그리고 띠들도 보면
네, 흰띠, 노란띠, 그 다음에 주황색, 녹색, 파란색, 그 다음에 빨간색, 흰, 흰띠, 흰띠라고 그러죠? 그리고 검정색까지 이렇게 깔끔하게 세팅됐어요.
위치가 아주대학교 법원 쪽에 보시면은 나중에 제가 주소도 한번 자막으로 한번 입혀보겠습니다. 저기 상당히 잘 보이는 태권도예요. 어, 호구들도 정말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. 뿌옇게 소독제가 나오는 게 보이시죠? 이렇게 저번에 제가 한번 공기질 측정을 한번 해봤는데 미세먼지 수치가 백 까지 나왔었어요. 수치 한번 제가 저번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게 보니까 초미세먼지가 아니라 소독제가 공중에 이제 부유하고 있어서 이걸 초미세먼지로 감지한 것 같아요. 우리 아이들이 사용하는 줄넘기나 매트리스 같은 경우도 꼼꼼하게 코팅, 살균하고 있고요.